청소년들의 불법 도박이 심각합니다. 특히 수능을 마친 고3 청소년들의 불법 도박이 늘고 있는데요.
요즘 10대, 20대들 같은 경우는 조심성이 없어요. 그냥 되게 마약이라고 하면 멋있어 보이고 아니면 되게 특이해 보이고 하니까 그냥 거부감 없이 많이들 복용하는 편이고.
스마트폰 SNS에 특정 단어만 입력하면 수백 개가 넘는 음란물이 뜬다는 걸 아십니까? 따로 인증 절차도 없으니 초등학생까지 손쉽게 접할 수 있는데.
디지털 성범죄에 노출되는 아동 청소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디지털 성범죄를 저지른 청소년 대부분이 자신의 행동을 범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중독이라는 단어를 일상에서 대수롭지 않게 사용을 해왔습니다. 특정한 부분에 관심이 지나치다 싶을 때 사용했던 가벼운 표현 정도로 여겨왔습니다. 실제로 심각한 중독의 문제를 겪고 있는 특정 부류의 사람들을 주변에서 찾아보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다가와 있는 중독은 그리 가볍지도 특정한 부류에 국한되지도 않는 단어로 알코올, 흡연, 약물과 같은 물질 중독을 넘어서 인터넷, 게임, 도박, 스마트폰 등 행위 중독의 심각성을 알리는 소식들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은 심각한 수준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2021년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 스마트폰 중독률이 37%로 조사되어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것으로 부모나 가까운 지인들을 대상으로 객관적인 조사가 이루어진다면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률은 그 이상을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청소년들은 스마트폰 중독의 영향으로 게임 중독과 도박 중독, 성 중독의 위험에 직간접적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음란물 중독, 성중독의 위험은 일반적인 수준 이상에 다다랐습니다. 중독은 청소년들의 인생을 망칠 수 있는 크나큰 부작용의 영향력 아래 있게 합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서는 잠시 일탈로서 게임이나 도박에 빠졌다가 다시 학업과 일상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위험군 중독자들의 경우는 게임 중독, 도박 중독 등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스스로를 사회로부터 격리하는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중독 위험군의 청소년들은 각종 중독을 극복하지 못하는 고통을 넘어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사행성 게임과 도박, 마약 중독의 범죄와 연결되는 사회적 문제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성세대가 청소년들의 중독 문제를 바르게 해결하지 못한다면 중독의 위험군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의 밝은 미래는 없다고 할 만큼 청소년 중독 문제는 광범위하고 심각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독공화국이라 불릴 정도로 심각한 중독 문제에 당면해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창 건강하게 성장해야 할 중요한 시기에 있는 청소년들이 각종 중독의 위협에 노출되어 중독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한번 중독이 되면 평생에 걸쳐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야 할 정도로 회복이 어렵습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각종 중독의 폐해로부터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들을 보호하고 이를 예방하고 치유하는 일을 통해 중독 없는 건강한 사회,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모두가 인식해야 할 때입니다. 모든 중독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중독만을 해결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중독이 대중화된 시대에 맞게 우리 주변의 청소년들이 중독의 위험성에 노출된 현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한 발 먼저 앞장서서 청소년들의 중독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예방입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대다수의 청소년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소수의 중독에 빠진 청소년들을 우리 사회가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아들, 내 딸이 각종 중독에 빠진 소수의 청소년 중에 한 사람이 되지 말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나 학교, 그리고 종교단체 안에서도 중독의 문제를 안고 있는 청소년들을 더 이상 눈치 주고 낙인 찍는 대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기성세대의 책임을 청소년들에게 돌릴 것이 아니라 그 책임을 통감하고 사회와 교육기관, 한국교회가 중독 예방 교육의 의무화에 앞장서야 합니다. 중독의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사회적, 국가적인 철저한 예방치유 시스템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 청소년들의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육을 담당할 교육단체와 시민단체, 그리고 종교단체에서 중독 예방 전문가를 양성하고 청소년 중독 예방 상담실 운영을 통해 중독으로부터 우리 청소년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일들과 더불어 중독 예방 교육을 적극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예방만이 중독의 폐해를 막고 건강한 사회를 유지할 수 있는 해결점이 될 것입니다. 청소년 중독예방운동본부는 국가의 근본인 국민이 행복하고 각종 중독으로 고통받고 있는 가정들을 중독의 폐해로부터 구해내는 국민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야 하는 시대적 사명감과 특별히 우리 사회의 미래를 책임져야 할 청소년들이 각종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예방하며 치유하는 일에 앞장서서 중독 없는 건강한 사회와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일에 기여하고자 세워진 기독교 시민단체입니다.